연하는 소파에 멍하니 앉아있는 서리를 바라보며 마음 깊숙이 번져오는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다. 여전히 축 늘어진 어깨, 초점 없는 눈동자, 가늘게 떨리는 손끝. 서리는 마치 이 세상 사람이 아닌 듯 살아있는 사람의 형상이면서도 그 안에 영혼은 없는 듯 보였다. 연하는 조심스럽게 그녀 곁에 앉아 다정한 목소리로 말을 건넸다. 언니, 정신 차려요. 서리는 고개를 천천히 돌려 연하를 바라봤다. 그 눈빛 속엔 울분도 눈물도 심지어 희망조차도 없었다. 오직 차가운 고요함만이 감돌고 있었다. 언니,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미소가 원할까요? 엄마가 이렇게 무너지게? 그 아이가 제일 원치 않았던 게 바로 이 모습일 거예요. 그러나 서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그녀의 눈가에 천천히 눈물이 맺히고 있었다. 그것은 소리 없이 떨어지는 눈물, 가슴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와 슬픔이 가득 밴 눈물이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곧 다시 고요를 찍고 돌변하는 서리의 태도로 이어졌다. 이대로 끝낼 순 없어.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당황한 연하는 그녀를 붙잡았지만 서리는 단호하게 손을 뿌리쳤다. 미소를 위해서라도, 아니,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이대로 주저앉을 순 없어. 한편 민강유통 회장의 집무실. 두꺼운 방음 유리창 너머로 도시의 저녁 불빛이 번져들고 있었다. 민두식은 책상 앞에 앉아 회색 양복 소매를 걷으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의 앞엔 경채가 서 있었고 그 옆으로는 수정과 태경이 조용히 앉아 있었다. 잃을 게 없는 사람은 무서운 거다. 민두식은 그렇게 말하며 경채를 노려봤다. 그 사람들은 복수에 인생을 걸어. 우린 그걸 막을 수가 없어. 경채는 씁쓸한 표정을 지으며 대꾸했다. 그래도 막아야죠. 세상은 그렇게 흘러가게 둘 순 없잖아요. 그런 감정에 휘둘려선 안 되죠. 그러나 두식은 고개를 저었다. 넌 아직 몰라. 자식을 잃은 부모가 어떤 일을 벌일 수 있는지. 난 그 여자의 눈빛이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고 낯선 남자 하나가 들어섰다. 그는 두식에게 짧게 인사한 뒤 곧장 경채에게 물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그녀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경채는 차갑게 대꾸했다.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에요. 시도하는 게 문제죠. 그리고 전 그 시도를 반드시 막을 겁니다. 며칠 후 늦은 밤, 도시 외곽의 어느 어두운 골목. 서리는 혼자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결연했고 두려움 따윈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지켜보던 불량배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듯한 그들은 순식간에 그녀를 둘러쌌다.
뭐야? 비켜. 서리가 침착하게 말했지만 그들의 손길은 매서웠다. 그때 검은색 에스유브이가 조용히 그 골목 끝에 멈췄다. 그리고 문이 열리자마자 구두굽 소리가 또각또각 울렸다. 경채였다. 그녀는 천천히 다가와 서리의 뺨을 세게 내리쳤다. 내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서리는 머리가 휘청일 정도의 충격에도 미동하지 않았다. 그저 꾹 다문 입술과 불타는 눈빛으로 경채를 노려봤다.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어. 절대. 그 말에 서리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입을 열었다. 지켜봐. 누가 끝까지 살아남는지. 며칠 후 미소의 추모관. 은은한 국화향이 공간을 채우고 하얀 꽃들로 둘러싸인 사진 속 미소는 여전히 환하게 웃고 있었다. 서리는 사진 앞에 무릎을 꿇고 가만히 손을 모았다. 미소야. 엄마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질 거야. 내가 당했던 고통, 내가 겪은 억울함. 엄마가 다 갚아줄게. 그 순간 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자식 잃은 애미한테 좋은 날이 어딨어? 스텔라장이었다. 그녀는 무거운 눈빛으로 서리를 바라봤다. 백년을 살아도 천년을 살아도 매일이 지옥이야. 하지만 그 지옥을 견디는 이유는 하나야. 남은 인생의 전부를 아이를 위해 쓰기 위해서지. 그녀의 말에 서리는 눈물을 훔쳤다. 두 여인의 시선이 사진 속 미소를 향했다. 서로 말은 없었지만 그 공간엔 뜨거운 공감과 분노, 그리고 복수의 연대가 흐르고 있었다. 마침내 서리는 민강유통의 대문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그녀는 평범한 복장이었지만 그 안엔 격렬한 전쟁을 준비하는 장수가 숨어 있었다. 건물 안에 들어선 그녀는 곧장 회의실로 향했다. 직원들이 놀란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았고 보안 요원들이 달려왔다. 어디 가십니까? 길 비켜요. 민경채 이사 보러 왔어요. 소란이 일자 경채가 직접 내려왔다. 그녀는 계단 위에 서서 서리를 내려다봤다. 여기까지 오다니 대단한 집념이야. 내가 널 가만둘 것 같아? 서리가 소리쳤다. 경채는 가볍게 손짓했다. 곧 수행비서들이 서리의 양팔을 붙잡았고 그녀를 끌고 밖으로 나갔다. 에스유브이의 문이 열리자마자 서리를 태우려는 순간 서리는 소리쳤다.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시작이야. 그리고 차량 문이 닫히기 전 경채는 얼굴을 가까이 들이대며 말했다. 이젠 내가 당신 가만 안 둬. 서리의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그녀는 더 이상 무너진 엄마가 아니었다. 딸의 복수를 위해 목숨까지 걸 수 있는 뜨겁고도 차가운 광기의 끝에 선 엄마였다.